자, 시간이 좀 흘러야 되겠죠? 세없결이라는 기술력을 좀 많이 알리려면 일 년 전과 이, 어, 이 년 전과 삼 년 전에 세없결의 이미지는 어, 가면 갈수록 상승 곡선이죠. 인기도 많아지고 또 방문 고객님들도 늘고 재방문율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이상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정도로 무조건 재방문율입니다. 자, 고객님 또한, 어, 이때까지 스트레이트에서 매직을 만났다, 그죠? 획기적인 기술이었다, 그죠? 생각나세요? 네. 그렇다가 매직에서 세없결을 만났어요, 여러분. 세없결이라는 기술력을 만났는데요. 세없결에서 하는 기술력은 매직, 스트레이트에서 매직으로 넘어왔을 때 우리 감동받았던 아, 신기술의 개념, 신기술의 개념이랑, 어, 비슷할 겁니다. 하지만 결과는 굉장히 굉장히 환상적이죠. 왜? 집에서 머리를 말려보면, 어, 제가 말린 거랑 똑같이 나오니까요. 자, 고객님은 굉장히 악성 곱슬에 안 되는 S컬, C컬 무진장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였고, 지금 이제 색깔도 노화가 진행되면서 우리 멜라닌이 색상이 빠지면 흰머리로 변하죠. 그랬던 모발을, 어, 또 어떻게 하면은 좀 멋스럽고 고급스럽게 색깔을 연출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염색을 했는데요. 잦은 염색을 한 모발입니다. 근데 어떻나요? 지푸라기처럼 엉망진창이죠. 화학적인 시술은 시간이 지나면 얼룩이 생기고 변형이 일어나고요. 샴푸를 하고 물에 닿이는 순간 안에 있는 화학적인 성분 자체가 결합을 이루어서 자꾸자꾸 변화를 일으킵니다. 아, 폭발을 한다는 거죠.
어, 폭발을 자꾸 일으켜서 자꾸 자꾸 나빠지는 거고, 크림제 역할만 하는 트리트먼트는 한계가 있어서 절대로 머리카락이 회복이 되거나 좋아지진 않는다. 바디로션과 같다. 일시적인 그냥 크림제일 뿐이다 라고 제가 강조를 많이 하죠. 효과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쓰셔도 된다. 아무거나 쓰셔도 되시고요. 샴푸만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지성 샴푸나 알칼리 세정력이 강한 샴푸보다는 부드러운 산성 샴푸만 써주시면 되는 걸로. 어, 그런 거는 뭐, 뭐 싸잖아. 구천 원짜리도 좋고 오천 원짜리도 좋고 가격을 떠나서 성분만 분석해서 산성 샴푸만 써주시고 나머지 천 원짜리든 이천 원짜리든 트리트먼트 아무거나 써주셔도 되는, 어, 관리 굉장히 편하게끔 머리를 만들어 드릴 겁니다. 자, 얇은 모발 고민이실 거고 평생을 곱슬머리로 고민으로 안고 살았는데 그 두 가지 점을 오늘 해결을 했고, 노화가 진행되는 흰 모발도 우리는 염색으로 풀어내지 않죠. 모발이 오늘 일 센티미터도 자르고 일 센티미터도 자르지 않고 지금 복구를 진행할 건데 고객님은 절반 정도 자를 거라고 마음 먹고 오셨어요. 자, 여러분들 그런 마음은 먹지 말고 일단은 시술 끝까지 해보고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원장님 그냥 안 자르고 들어갈래 이렇게 말을 하죠. 자, 고객님도 그러실 것 같아요. 짧은 머리보다 긴 머리가 어울리시거든요. 자, 복구 시작 해보도록 할게요. 복구 시작. 큐! 얼마나 자신 있으면 있는 그대로 찍어가지고 중간에 말리는 것도 보여주고 감는 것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시술하는 획기적인 기술력은 안 보여주고요.
음, 네.
어, 전과 후의 결과를 확실하게 팩트만 딱 보여주는 세없결입니다. 그래서 세 시간 동안 편안하게 힐링하시고 앉아 계시면 되세요. 왜 이때까지 끊겨졌냐면 곱슬머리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지저분하니까 일단은 매직을 몇 번 했던 머리란 말이야.
음.
근데 해보니까 펴지기는 펴져도 머리카락이 다시 부스스한 게 오더라고. 그죠? 악성 곱슬 이런 곱슬 곱슬거리는 거는 눈으로 보여지는 곱슬은 없어졌다 하더라도 그 곱슬은 없는데 뭔가 부시시하게 날려, 얇은 머리가. 그리고 또 노화가 진행되면서 흰머리가 올라오니까 염색을 안 할 수가 없는 모발. 그러면 그 두 개를 반복적으로 하다가 하나는 줄인단 말이야. 파마를 안 하든지 매직을 안 해. 염색은 안 하면 안 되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해결점이 안 되는데 그 얇은 모발, 그리고 일단은 상해가지고 맛이 간 모발 같은 경우에는 어느 순간 샴푸하고 자외선의 노출, 뜨거운 태양열의 노출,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지나죠. 얘가 우리 두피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빠지는 머리카락 절반, 끊어지는 머리카락, 고객님 탈모 현상 비슷하게 끊어지는 모발이 굉장히 많고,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두피 탈모 현상이 약간은 끼고 있어요. 끼고 있는 모발의 화학적인 뿌리 염색은요, 굉장히 치명타입니다. 그래서 몇 명 계세요. 고객님처럼 이랬던 모발이 꾸준히 일 년 동안 육 개월만 다녀도 표가 확 나요. 원장님 신기하다 할 정도로. 왜? 일단은 절반 정도 오십 퍼센트가량의 끊어진 모발들이 굉장히 많은 모발들이 지금 한 달, 두 달은 모릅니다. 그게 길어져 나오는 기간이 육 개월이면 이 정도니까 요랬던 모발이 요렇게 길어 나오면 끝에 모발 별로 몇 가닥 안 되는 게 굉장히 풍성해질 거고, 어, 앞으로는 빠지는 모발도 이런 이제 탈모 현상도 극히 줄어들 거예요. 자, 고객님 어느 정도 내 머리가 많이 끊겨졌는지 오늘 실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복구를 하니, 하니까 자, 요렇게 보시면은 뒷모습이 어때요? 굉장히 좋죠?
예.
근데 요렇게 딱 보면은 터덜터덜하니 뭔가 거칠은 느낌 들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진짜 거칠은지 안 거칠은지 한번 만져보세요. 어때요?
어, 되게 부드러운데요.
굉장히 부드럽죠?
예, 예, 예.
자, 여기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 끊어진 모발, 여기 끊어진 모발, 끊어진 모발, 끊어진 모발, 다 끊어진 모발들이 어떻게 시각적으로 보이냐면 이래 터덜터덜터덜터덜하게 이 다 끊어진 모발이에요, 고객님. 복구 다 시켜놨고 끝에 통통하게 원기둥 형태로 저희가 만들어 놨으니까 요렇게 터덜터덜하게 이게 들쳐 일어난 게 힘을 받아서 그래요. 원래는 구불거렸던 모발이 어, 단백 힘을 받아가지고 쭈삐쭈삐 뒤집어진단 말이야.
음, 음,
그거를 요렇게 긴 머리처럼 밑에 머리처럼 길러셔야 돼요.
음.
그래서 시각적으로는 보일 때는 복구가 안 된 건 아닌가 해서 좀 터덜터덜하게 보이죠.
예.
하지만 들고 일어난 거. 하지만 요렇게 보시면 고객님 머리를 정성스럽게 말리나요?
음, 맞아요. 예.
뜨거운 바람으로 고객님 큐티클을 위에서부터 밑으로 닫아가면서 말려주시면 되세요. 일반 매직한 느낌하고 비슷한가요? 틀리죠?
훨씬 더 부드럽고.
그리고 뿌리 부분이 죽었나요?
아니요.
어, 뿌리가 살아요, 고객님.
예, 예.
뿌리 볼륨 매직을 하지 않아도 뿌리가 사는 거는 뭐냐면, 어, 여기서부터 밑에까지 원기둥 형태로 결을 통통하게 살을 찌워줍니다. 그래서 오늘 갑자기 계속 반복적으로 받다 보면은 굉장히 하이라이트는 언제라고 저희가, 제가 항상 얘기를 하던가요? 이 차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늘이 하이라이트 좋은 게 아니고 말라 비틀어진 모발을 오늘 복구시켰다.
네.
이걸 한 번 더 통통한 모발에서 한 번 더 주입을 하면, 말라, 처음에는 말라 비틀어진 모발에서 주입을 했죠. 이제는 통통한 모발에서 주입을 하면은 결과가 또 틀립니다, 고객님. 이거보다 나아질 수 있나? 어, 진짜 너무 좋은데? 라고 감동을 하기에는 이르다. 그래서 제가 흥분하면서 항상 고객님께 얘기하는 게 이거, 이겁니다, 고객님. 신기하죠?
예.
음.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고객님은 염색하면은 탈염이 빨리 일어난 모발이에요.
음,
색깔이 짙은 브라운으로 했는데 시간 지나면 금방 밝은 브라운으로 변하는 모발인데 체험해보세요.
음, 음.
이 머리는 얼룩이 안 생기고 색이 확 밝아지지가 않아요. 훨씬 낫습니다, 고객님. 밝은 색상보다는 숱도 많아 보이고, 그죠? 자, 마무리 진행 도와드릴게요. 자, 여러분, 가까이 줌해서 이렇게 보시면요, 저희가 지금 여기, 여기 프레스 작업을 하지 않고 프레스 작업을 하지 않고 그냥 말린 상태예요. 말린 상태에서 고객님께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고 손으로 만져보라고 확인시켜 봐 드렸는데요. 굉장히 촉감은 부드러운데 터덜터덜한 부분에 이런 부분은 다 끊어진 모발, 끊어진 모발이 복구를 시키니까 이렇게 힘을 받아가 들쳐서 지금 자기 막 일어나려고 빠딱빠딱 서죠. 어. 그렇지만 이렇게 반복적으로 받다 보면은 이렇게 짧은 끊긴 모발이 다 밑으로 내려옵니다. 길러져 내려오면 숱이 두 배로 늘어날 건 당연하죠. 자, 마무리하고 돌아올게요. 자, 복구 완성되었어요, 여러분. 자, 이때까지 매직 해보고 이런 느낌을 받은 적 있나요?
아니요. <laughs> 예.
없죠? 진짜. 근데 언제부터 매직했어요? 미용실에서.
아, 오래된 것 같은데.
어릴 때부터, 중학교 때부터.
아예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
예. 삼십 대?
삼십 대부터 십 년 넘었죠.
아, 십 년 넘은 것 같은데요. 예.
십 년 동안 이때까지 일반 매직이랑 이거는 완전 틀릴 겁니다. 분명히. 자, 옛날에는 스트레이트, 그 다음 매직, 그 다음 뭐 요즘 이천이십, 이십 년대에 이제, 어, 세없결이라고 그냥 가죠. 세없결이라고 계속해서 이제 외치는데요. 이런 복구 매직의 세없결의 퀄리티는 남다르다, 특별하다, 그리고 고객님들이 감동하는 머릿결이다. 자, 경험을 안 해보시면은 모르죠. 약장사처럼 한 번만 경험을 해보세요, 여러분. 하시면 반할 겁니다. 자, 얇은 모발을 두껍게 만들었고, 이렇게 얇은 모발에 힘이 없는 모발, 거기에다가 플러스 악성 곱슬들은요, 매직약을 갖다 대면 될수록 모발이 펴지는 현상이 아니라 오히려 더 타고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하고 나서 집에서 머리를 감아보면은 어떠냐면 부시시한 머리, 십만 원이든 이십만 원이든 내 돈 주고 부시시, 부시시한 머리를 만들어 달라라는 격과 똑같은, 어, 그래서 이때까지 많이들 경험을 해보시고 이건 아니다 라고 해서 뭐 검색해서 알았어요.
예.
어, 근데 다른 데도 많았잖아.
예.
복구 매직 하는데 다른 데도
복, 복구하고 일단 집이 또 김해고, 뭐 또 밑에 댓글을 <laughs> 보고.
어, 댓글 보고 어, 좋던가요?
예. 예.
후기가? 자, 세없결의 후기는 굉장히 좋죠. 악성 댓글들도 없고, 음, 재방문율 거의, 거의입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여러분. 자, 원, 투, 쓰리 하고 끝낼게요. 여러 말 할 필요가 없는 머리카락입니다. 자, 모발이 아까는 굉장히 없는 모발처럼 보였는데, 어, 전체적으로 어떻나요? 어, 굉장히 건강해 보이죠? 고객님은 저를 믿고 꾸준하게 그냥 자주도 오지 마세요. 이 차까지는 자주 오시고 삼 차부터는 알아서 오셔도 다른 데 안 가고 저를 믿고 삼 개월에 한 번씩 오든 오 개월에 한 번씩 오시다, 오시면 머리카락 어느 순간 굉장히 두 배로 늘어나 있을 것입니다. 음, 자주 와서 관리받아라는 소리 아닙니다. 자주 와서 관리 안 받게끔 머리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보이시나요? 자, 복구 완성되었습니다. 끝! 아, 안 잘라. <laughs> 안 잘라요. 열 명 중에 열 명 다 안 잘라요. 자르는 사람 한 번도 못 봤어요. 이때까지 신기하게. 단발, 단발머리로 한 요 정도 절반 정도 자르려고 했었는데 복구를 하고 요를 보시면은 긴 머리 다 어울리시고 젊어 보이잖아요. 자, 안 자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나가실 때까지 뭐 조금 촬영할게요.
예.
느낌은 어떠세요?
음, 굉장히 좀 머릿결도 되게 부드럽고요.
네.
약간 좀 무- 무거운 듯한 느낌도 드는 것 같고,
음,
좀 예전까지 해왔던 머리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